네, 안녕하세요. Hongtako입니다. 진짜 이제 시험 끝났죠. 이 영상은 시험이 대부분 끝났을 거라는 생각을 제가 가정을 하고 오늘 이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이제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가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laughs> 이제 하반기가 시작이 됩니다. 학원마다 뭐 여름방학 특강도 준비하고 학부모님들은 수고했을 자녀들을 위해서 뭐 여름휴가도 준비할 수도 있고, 예, 뭐 그러시겠죠. 예, 부럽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절반이 지나갔기 때문에 이제 나온 결과들을 가지고 우리는 이 학기를 준비를 해야 되고 해왔던 노력들을 평가하는 시간도 가져야 될 겁니다. 지난주 영상에서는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결과를 가진 그런 학생들한테 위로를 해주는 제가 영상을 촬영했다고 하면은 이번 칠월에는 일 학기를 좀 만만하게 보고 좀 착각을 해왔던 학생들과 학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그런 내용으로 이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이 착각이라고 하는 건요, 이게 성적이 낮다고 해서 착각하고 있다, 혹은 성적이 높다고 해서 착각하지 않았다, 뭐 이런 식으로 나눠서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기도 참 어렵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본인이 받은 그 결과물을 내 생각으로만 그리고 주관적으로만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좀 객관적으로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좀 이야기를 꺼내는 겁니다. 한번 매듭 짓고 가자면은 지금 일 학기에 받았던 그 결과가 오로지 내 생각만으로 피드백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운이 좋았을 수도 있고 컨디션이 그날따라 너무 좋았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된다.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라는 착각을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십 대들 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정말 내가 극복할 수 없는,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유혹들이 있어요. 뭐 저처럼 뭐 살찐 사람들이라고 치면은 밤늦게 먹는 뭐 야식 식습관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저는 또 달달한 디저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먹는 습관들도 있겠죠. 공부에 집중을 못하는 학생이라고 하면은 그 집중을 방해하는 요소를 빨리 찾아보시고 그런 요소들을 혼자 힘으로 만약에 극복을 못해요. 그렇다고 하면은 강제로라도 그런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유혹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 십 대 때는 여러분, 어, 좋든 싫든 어른들이 강제로 개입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기분 나쁘다가 아니라 그것을 이용해 먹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맨날 피씨방하고 코인 노래방하고 스터디 카페 가는데 중간중간 막 빠지고 막 그래요. 친구들이랑 막 놀러 다니고. 그냥 학원에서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냥 본인이 다니고 있는 학원에서 그런 그 학원에서 제공해주는 스터디 카페나 아니면은 이런 학원도 있었어요. 교무실 옆에 그냥 책상 두 개 정도 놓고 거기서 공부를 시키는 학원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강제성을 이용해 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다른 곳에 빠질 수가 없는, 내가 유혹에 빠질 수 없는 그런 환경으로 스스로를 몰아 넣어봐라. 그게 훨씬 본인 성장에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던 겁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방법을 이제 찾아보려면은 내가 무엇으로 인해 시간을 빼앗기고 집중력을 빼앗는지 확인이 필요해요. 그 부분을 한번 점검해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중학교 공부랑 고등학교 공부가 비슷할 거라는 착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특성화고를 만만하게 보시거나 아니면 중학교 올 A라서 일, 만만하게 이제 일반고를 간 거예요. 그러다가 털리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인데, 그분들이 보통 어떤 착각을 하냐면 비슷하겠지라는 착각이에요. 중학교랑 고등학교랑 정말 큰 차이가 있는데 조금만 한 더하면 되겠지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 때문에 생각보다 성적이 낮게 나오는 학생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경험한 학생분들도 공감해 주실걸요. 중학교 공부랑 뭐 고등학교 공부랑은 굉장히 막 다른 이유가 여러 가지겠지만은 이해하기 위한 과정이 중학교 때보다 굉장히 좀 깁니다. 좀 많은 시간과 노력이 좀 필요해요. 그리고 단순히 개념만 알아도 중학교 때 같은 경우에는 뭐 문제를 풀 수 있었다, 문제에 접근이라도 하기 쉬웠다라고 치면은 이제는 문제를 요구하는 의미를 해석하는 수준까지 가져야 돼요, 고등학교는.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분명히 경고를 하고 있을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고등학교 공부는 특성화고를 가든 일반고를 가든 꼼꼼하게 공부할 수 있어야 되고 제대로 파악해서 올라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아직도 중학생이라고 하시는 거면은 반드시 고등학생 때를 이제 대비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잊지 마-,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고등학교 공부를 한다는 것은 단순히 암기하고 선행을 뭐 많이 했냐 안 했냐 그것보다는 내가 이 부분을 백 퍼센트 이해를 하고 있는가, 이 개념을 이해하고 있고 습득을 했는가, 그래서 이것을 활용할 수 있는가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다양한 접근이 필요한 공부라는 것을 먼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나는 좀 특별하다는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평범하고 특별하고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정말 유니크하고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걸 떠나서 일단 여러분 한 명 한 명은 참 중요하고 소중한 존재인 건 맞아요. 근데 그래서 그것과는 별개로 좀 이상한 자신감에 충만한 그런 아이들이 있거든요. 나는 뭘 하건 잘할 거야. 난 지금 놀고 있어도 고등학교 올라가면 나 열심히 잘할 수 있을걸? 그리고 내가 운이 없어서 그렇지 나 쟤보단 잘해. 뭐 이런 착각들을 좀 하지 말아 달라고 하는 겁니다. 생각이 성숙해지는 과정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과정 없이 난 무조건 잘 돼, 난 무조건 잘 될 거야, 이렇게, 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그러지 말아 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쿨하게 실제로 해보니까 정말 되더라라는 사람들도 있겠죠. 없진 않겠죠. 그렇지만 대부분 인내하면서 본인 스스로를 담금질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그러는데 그런 것을 무시하고 나는 무조건 될 거야 라고 살아가시는 학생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이런 착각을 하지 말아달라. 마치 세상이 영화처럼 애니메이션처럼 다 잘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착각을 하지 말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꿈은 꾸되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셔서 그걸 꿈을 채워간다는 생각으로 하셔야 된다. 이제 일 학기에 이제 겪었던 그 경험을 가지고 배워야지, 이 일 학기를 냅다 잊으려고만 한다거나 아니면 과거에 얽매이는 것은 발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정말 공부할 마음이 이제 들었다라는 학생이라고 하면은 이번 기회에 정말 정신 차려 보시기를 바라고, 당분간 이제 시험 기간이 없잖아요. 이제 방학이니까 어디 막 놀러 다니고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시작해 보기를 바래요. 책상에 앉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들의 미래를 두고 생각을 더 해보라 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 거고요. 이번 칠월과 팔월에는 이 뜨거운 여름이 될 텐데 더욱더 치열하게 미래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다음 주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